아,
아, 이게 근데 고음 부분이 개 빡세긴 해.
우리는 서로를 믿고 그대여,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, 난 너를
차트 역주행되고 이제 작곡가분 감사 유튜브 올라오는 속성.
자, 좋다.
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. 헐, 가장 길게 보셨다. 어? 야, 맞아. 아! 야, 근데 진짜 어떡하냐? 야, 채팅창 반응이 좋다고 했다. 카! 이런 극포상이? 오, 근데 버터플라이 역병을 부셨다. 아, 관련 BJ분들이 버터플라이를 다 부르게. <laughs> 우와, 다 불렀네. 와, 비버님도
형이 뿌린 역병이야 키키으.
와. 그러다가 나도 나온 거였구나. 해나 어서와. 느그플라이. 아, 침 나와, 잠깐만. 아. <laughs> 가사 뭐야, 미쳤.
더럽게 못해가지고 그냥 지가 하는 거 어떻게든 말하고 싶어서
<laughs>
에고 발산하다가 정정당해버리지.
<laughs> 아니 이게 원곡이랑 가사도 다르게 해서 어떻게 했지?
고발산 또 못 참고 해버려.
진짜 약간 조교를 했구나. 아예 조교를.
방송을 그렇게
<laughs>
보내줘봤는데 틈만 나면 그냥 에고
잠깐만, 형이 진짜 이렇게 부른 거였다고? 아니 진짜? <laughs> 나 그거 너무 궁금해. 그거 너무 궁금해. 와, 진짜 궁금해. 가사가 미쳤는데? 아, 개사만 하셨구나. <clears throat>
살짝 더럽게 못해가지고
아, 개웃기네.
그냥 지가 하는 거 어떻게든 말하고 싶어서 에고 발산하다가 영정당해버리지. 드드드드드드드.
두두두두
아, 미칠 것 같아.
에고 발산 또 못 참고 해버려.
<laughs> 아니, 와중에 팬티들 지금 형이, 아니 왁굳님이 팬티들 약간 패는 노래 하고 있는데 아싸 또 소스 나왔다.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하냐? 근데 좋아하네.
방송을 그렇게
아, 진짜 웃겨.
오래 쳐봤는데
어.
틈만 나면 그냥 에고 발산 <laughs> 해버려.
아, 맞네. 하긴, 아, 현 팬티만 패는 거구나. 아, 그것도 맞지, 맞지. 응, 응. 하긴, 맞아, 맞아. 이게 왜냐면은 본인이 악질이 아니면은 그거에, 맞아. 기분 나쁠 필요가 없지.
아, 이거 노래가 좋은데 <laughs> 이거.
응.
야, 이거 노래가 좋다.
아, 와, 미쳤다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노래가 좋은데?
어. 느플라이. <laughs>
즉석으로 가사 개잘 쓰네 형. 이거 형청자들 이맞지?
에고가.
역시 리마인드 작사가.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.